大家好， 아, 这一个星期过得好吗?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어떻게 잘 계셨습니까? 어, 아직도 코로나가 심상치가 않고, 예, 어, 계속, 예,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 반드시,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예. 오늘은 우리 중국어 회화반, 어, 스물여섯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제이십육 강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준비하시고요. 어, 지난 시간까지 우리, 어, 제오 과를 다 마쳤어요. 오 과요. 예, 오 과는 <clears throat> 我肚子疼得很厉害，我肚子疼得很厉害. 나는 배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오 과를 통해서는 우리 어법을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두 가지 어법을 우리 배우게 됐어요. 하나는 뭐였죠? 从이라는 어법 배웠죠. 从은 뭐죠? 뭐뭐로부터 혹은 뭐뭐에서, 거리 혹은 장소 혹은 시간적, 저 거리나 공간적 시간적의 출발점을 말했죠. 그래서 어디 뭐뭐부터 혹은 뭐뭐로부터 이렇게요. 그래서 뭐 오후 세 시부터 회의야. 从下午三点开始开会. 오늘부터 뭐, 뭐뭐 한다. 从今天开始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뭐 언제부터 어디까지라는 거 있을 때는 뭐죠? 뒤에 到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从 A 到 B 이러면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오늘부터 내일까지 从今天到明天. 예, 그 다음에 세 시부터 네 시까지 从三点到四点 이렇게요. 그래서 뭐죠? 세 시부터 네 시까지 회의야. 从三点到四点开会 하면 되고요. 오늘부터 내일까지 비가 온대. 从今天到明天下雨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어법이었어요. 从의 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 뭐였었죠? 정도보어였죠. 정도보어는 동사나 형용사, 그 다음에 정도보어, 예, 동사 또는 형용사예요. 예, 그래서 동사와 형용사 사이에는 반드시 뭐로 연결된다 그랬죠? 예, 그렇죠. 이거 떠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예, 이거 떠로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떠. 그래서 뭐죠? 예, 동작이나 상태가 어떤지를 나타낸다 그랬죠. 예, 그래서 뭐죠? 나는 요리를 하는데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처음에 공식이 뭐다 그랬죠? 목적어가 있을 때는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는 뭐죠? 이거 떠가 와야 되죠. 그 다음에 뒤에 정도 보어예요. 이렇게요. 예, 이게 기본 공식이었어요. 기본 공식. 이대로만 실제는 하, 여러분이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여기서 뭐죠? 일단은 우리가 동사를 찾아야 되죠. 동사는 뭐죠? 요리를 하다, 做가 되죠. 그 다음에 목적어는 뭐죠? 명사잖아요. 뭘 하다? 菜, 명, 요리. 그래서 做菜가 동사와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정도보, 정도보를 사용할 때 여러분이 항상 동사와 목적어를 먼저 찾아야 돼요. 그래서 나는 요리를 잘한다. 그러니까 요리한다. 做菜. 이걸 먼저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주어, 주어는 뭐죠? 我. 그 다음에 목적어가 뭐였죠? 나는 요리를 잘한다. 목적어다 그랬죠. 그러니까 뭐죠? 我菜. 菜. 그 다음에 뭐죠? 동사죠. 동사다 그랬잖아요. 동사. 그러니까 뭐죠? 동사가 뭐죠? 做예요. 그 다음에 동사 뒤에는 뭐죠? 반드시 이거 的가 와야 된다 그랬죠. 做得. 그 다음에 뭐죠? 很好. 이러면 我菜做得很好. 그럼 뭐죠? 나는 요리를 잘한다. 이렇게 되죠. 我菜做得很好. 예. 혹은 어, 그래서 항상 우리가 숙련됐을 때는 주어, 목적어, 동사, 的 정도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떨 때는 실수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我做菜 해버렸어요. 我做菜 그러면 당시 모르고 我做菜 그랬어요. 做菜 했으면 당시 다시 한번 더 做得 이거 한번 중복해 주면 되는 거예요. 做得很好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我做菜做得很好 혹은 내가 숙련됐을 때는 앞에 동사를 생략을 해서 我菜做得很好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정도보예요. 정도보. 예. 그러면 나는 글자를 잘 쓴다. 글자를 잘 쓴다. 동사가 뭐죠? 写예요. 명사는 뭐죠? 写字죠. 字. 명사가 字예요. 그러면 나는 글자를 잘 쓴다. 어떻게 하면 되겠죠? 我. 그 다음에 뭐죠? 목적어. 주어는 我죠. 근데 목적어 뭐죠? 字예요. 我字. 동사는 뭐죠? 写가 되죠. 写得 잘 쓰니까 뭐죠? 很好.我字写得很好. 근데 내가 我写字 했을 때는 뭐죠? 我写字写得很好. 네, 이렇게 하면 더 중복해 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어, 오과의 어법이었어요. 총의 용법하고 정도보의 용법. 예, 이거 두 가지였어요. 예. 오늘은 우리 계속 교재를 진도 나가겠습니다. 먼저 교재 칠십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칠십사 페이지 볼게요. 칠십사 페이지에 보면 감기 증상에 관한 몇 가지 용어가 있어요. 첫 번째, 열이 나다. 예, 열이 나다 하면 뭐죠? 发烧. 네, 发烧. 예, 그러면 열이 나다. 그 다음에 发冷. 冷은 춥다가 되죠. 그러니까 发冷 하니까 오한이 들다, 오한이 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发冷. 그 다음에 流鼻涕, 콧물이 나다. 流鼻涕, 이거 流는 흐른다는 뜻이에요. 흘리다, 흐르다. 예, 鼻涕는 콧물이에요. 콧물. 예, 그래서 流鼻涕 그러면 콧물 흘리다.
그 다음에 옆에는 코가 막히다. 鼻塞. 예, 鼻塞 그러면 아, 나 코 막혔어. 이렇게 되고요. 鼻塞. 그 다음에 头疼은 우리 배웠죠. 头疼은 두통, 머리가 아프다. 예, 头疼. 그 다음에 咳嗽.咳嗽는 기침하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기침하다. 咳嗽 하면 되고요. 咳嗽. 어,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发烧, 열이 나다. 发烧. 그 다음에 发冷, 오한이 들다. 发冷. 그 다음에 流鼻涕,流鼻涕, 콧물을 흘리다. 예, 혹은 콧물이 나다. 그 다음에 鼻塞,鼻塞, 코막힘. 예, 코가 막히다. 鼻塞. 그 다음에 头疼,头疼, 머리가 아프다. 头疼.咳嗽,咳嗽는 뭐죠? 예, 기침하다. 咳嗽. 예, 그래서 我咳嗽 그러면 나 기침해. 이렇게 되는. 그래서 의사가 咳嗽吗? 이름 물어봐요. 咳嗽吗? 그러면 뭐죠? 기침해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咳嗽. 예, 다음에 그 이외에 제가 단어 한두 개를 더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어, 날씨가 너무 더울 때 땀이 나죠. 땀을 汗이다 그래요. 汗. 예, 汗, 이거는 땀이란 뜻이에요. 삼수변에 건조할 건자예요. 그래서 汗, 땀인데 땀이 나다. 出, 출자가 와요. 出汗 그래요. 出汗 그러면 땀이 나다. 예, 그래서 我出汗了 그러면 뭐죠? 나 땀 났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我出汗了. 예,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또 하나 더 좀 전에 우리 流라는 단어 배웠죠. 콧물을 흘리다 流鼻涕 했었죠. 그와 같은 流를 쓰는 거는 眼泪. 眼은 눈이죠. 眼睛 할 때 眼, 泪 삼수변의 눈 목자예요. 그래서 이거 泪는 눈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眼泪 그러면 눈물이에요. 눈물. 그래서 이것도 같아요. 앞에 좀 전에 流鼻涕 할 때 콧물 흘리다 할 때 流를 써요. 그래서 流眼泪 그러면 뭐죠? 流眼泪 그러면 눈물을 흘렸다. 그래서 他流眼泪了 그러면 걔, 쟤 눈물 흘렸어. 쟤 눈물 흘렀어. 눈물 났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流眼泪. 예, 眼泪는 눈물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예, 눈물. 예, 그 다음에 이거 炎자가 있어요. 이거 炎은 뭐죠? 염증이라는 뜻이에요. 염증. 그래서 좀 전에 우리 鼻塞 있었죠. 鼻塞 그러면 코 막히면 돼. 鼻炎 그러면 비염. 말 그대로 비염이 되는 거예요. 비염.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炎 불화자 두 개, 아래, 아래 위로 불화자 두 개면 염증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炎, 发炎 그러면 염증이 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发炎 그러면 염증이 나다. 그래서 发炎了 그러면 염증 생겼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发炎. 예, 그래서 이거는 교재에 나온 단어 이외에 제가 하나 말씀드릴 汗이라는 단어 땀. 그래서 出汗 그러면 땀을 흘리다. 그 다음에 眼泪 이거는 눈물이에요. 눈물. 그래서 流眼泪 그러면 눈물을 흘리다.
예. 그 다음에 炎, 이거는 뭐다 그랬죠? 염증이라 그래야 됐죠. 염증. 그래서 发炎 그러면 염증이 생기다, 염증이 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교재 이외에 몇 개 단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나머지 시간은 제육 과 우리 계속 진도 나가겠습니다. 제육 과요. 예, 육 과 먼저 칠십칠 페이지예요. 칠십칠 페이지에 세 단어 먼저 볼게요. 세 단어 보면 첫 번째 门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门. 예, 门은 문이에요. 예, 그래서 출입문이나 문을 다 门이다 그래요. 门. 그래서 대문 그러면 大门 하면 되는 거죠. 예, 大门. 그 다음에 开. 예, 开는 열다. 혹은 텔레비전이나 전등 등을 켜는 것도 开다 그래요. 예. 그 다음에 반대는 뭐죠? 닫다, 끄다 할 때는 关이에요. 关. 예. 그래서 开门 하면 뭐죠? 문을 열다. 그래서 중국 영화나 드라마 같을 때 보면 누가 누구 집 앞에 가서 막 문 두드리면 문 열어 이럴 때가 있죠. 开门,开门 이렇게 소리 질러요. 开门, 예, 문을 열다. 다음에 关门 하면 문을 닫다. 그래서 손님이 왔다가 사무실에 왔다 나갈 때 주인이 请关门 그래요. 请关门 그러면 뭐죠? 문 좀 닫아주세요. 아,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关门. 예. 그 다음에 뭐죠? 열다, 켜다 되죠. 开电视, 티비를 켜다. 开电视, 티비를 켜다. 반대는 뭐죠? 关电视, 티비를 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关. 그래서 여기는 开라는 단어를 예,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래서 열다라는 열다하고 켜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중국에서 이거 开는요, 开라는 이, 저, 동, 이 글자가 뜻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자주 쓰는 거 한번 제가 몇 개 알려드릴게요. 하나는 뭐죠? 开花, 화꽃. 开花가 뭐죠? 그럴 때는 꽃이 피었다는 뜻이 개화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도 이거 开를 써요. 그래서 그럴 때는 꽃이 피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开花. 예. 그 다음에 또 뭐죠? 뭐 开枪, 총이나 포. 이거를 발사할 때도 开다 그래요. 开枪 그러면 총을 쏘다. 开炮 그건 뭐죠? 대포를 발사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다음에 우리 또 자주 쓰는 거 开车 여러분 배웠죠? 开车 일 때는 운전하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운전하다. 또 우리 뭐 있었죠? 开会 회의를 열다, 회의를 개최하다 이렇게 되죠. 开会 이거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뭐죠? 어, 水开了 그래요. 水 물, 水开了 이럴 때는 물이 끓었다는 뜻이에요. 水开了 그러면 물이 끓었다. 근데 开水 반대로 开가 먼저 와요. 开水 그러면 이럴 때는 명사가 돼요. 끓인 물이 되는 거예요. 끓인 물. 开水. 그래서 喝开水 그러면 끓인 물을 마시다.
근데 水开了 그러면 물이 끓였다 해서 그럴 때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물이 끓였다. 예. 그래서 이거 开가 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은 우리 일단 이 开는 열다, 끄다, 아, 열다, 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开 아래에 뭐죠? 着가 있어요. 着. 이거는 동작의 진행과 상태를 나타낸다. 근데 이게 틀렸어요. 진행이 아니에요. 동작의 지속이에요. 동작의 지속과 상태를 나타내는 동태조사예요. 그래서 동태조사니까 뭐죠? 동사 뒤에 쓰여서, 예, 동사 뒤에 쓰여서 동작의 지속을 나타내요. 그래서 뭐뭐 한 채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正在, 예, 正在 이거는 마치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이게 동작의 진행이에요. 그래서 한창 진행되고 있다 할 때 正在 뭐, 그래서 마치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한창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할 때 正在. 그 다음에 太极拳 태극권이에요. 태극권 太极拳. 그 다음에 태극권을 이거는 명사고요. 태극권을 하다 할 때는 앞에 打를 써요. 그래서 打太极拳, 예, 打太极拳 그러면 태극권을 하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真, 예, 真은 부사예요. 정말 혹은 진짜. 예, 그래서 真的 그러면 정말이야, 진짜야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真. 그 다음에 棒, 예, 棒은 대단하다, 끝내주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죠? 오, 정말 대단하다, 정말 끝내준다. 真棒 이렇게 말을 했죠. 真棒 이렇게 칭찬할 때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对, 예, 对는 맞다 혹은 옳다 이거였고요. 반대일 때는 뭐죠? 错예요. 교재에 错가 나왔죠. 错는 틀리다 혹은 잘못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错라고 하면 틀렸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表演, 表演은 공연 혹은 공연하다 혹은 상연하다. 예, 내가 누구한테 무슨 저 프로그램이나 뭐 무엇을 무슨 저 그거를 장기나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것을 남 앞에서 보여주는 걸 다 중국에는 表演이다 그래요. 表演. 예. 그다음에 没问题. 예, 没问题 말 그대로 问题가 문제잖아요. 没问题 하니까 뭐죠? 문제 없어. 네, 문제 없어. 그러니까 뭐죠? 좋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问题 자체는 문제예요. 문제. 예. 그래서 이게 이과의 단어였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门이라는 단어 나왔어요. 门. 그다음에 开 열다. 그래서 开门 문을 열다. 그다음에 동사 뒤에 着가 있을 때 坐着 그러면 뭐죠? 앉아 있다. 站着 그러면 뭐죠? 서서 있다. 이렇게요. 그다음에 正在正在는 마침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다음에 太极拳 태극권. 그래서 正在打太极拳 그럼 지금 한창 태극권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이 되고요. 그다음에 真 정말 혹은 진짜. 棒 이거 棒은 또 뭐다, 뭐다 그랬죠? 여기서 형용사 나올 때는 대단하다, 끝내준다. 명사일 때는 이거 棒은 뭐죠? 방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야구를 棒球 이렇게 표현하죠. 棒球 방망이로 치는 공이죠. 그래서 棒球 그래요.
어, 다음 对, 예, 맞다 혹은 옳다. 그 다음에 반대는 错다 그랬죠. 错. 그 다음에 表演, 表演은 공연하다, 공연 혹은 상연하다. 그 다음에 没问题, 예, 没问题는 문제없다. 예, 문제없다. 어, 그래서 이거는 이 과의 세 단어였어요. 세 단어. 그러면 오늘은 뒷페이지에 어법 먼저 볼게요. 어법이요. 칠십팔 페이지 볼게요. 예, 예, 첫 번째 着가 나와요. 着. 동태조사 着는 동사 뒤에 놓여 동작의, 동사의 동작이나 상태가 지속됨을 나타낸다. 그래서 이거 着는 동사 뒤에 놓여서 동작이나 동작 혹은 무슨 동작을 하거나 혹은 어떤, 어떤 상태로 있을 때 그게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지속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동작이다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밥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밥 먹고 있는 상황, 이거 동작을 계속 하고 있다는 뜻이 되고요. 또 하나는 상태. 상태, 예를 들어서 내가, 제가 지금 침대에 누워 있어요. 그 상태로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워 있는 채로 계속 있다. 예, 그래서 상태를 말할 때. 그래서 일대 동사 뒤에 이거 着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동사 뒤에 着를 붙여서 뭐뭐 한 채로 있다. 이게요. 예문을 볼게요. 门开着. 门 문이죠. 开着 그러니까 먼저 문이 열려져 있다. 그 다음에 电视也开着.电视 티비예요. 그러니까 티비도 开着 그러니까 뭐죠? 켜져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은 열려져 있고 티비도 켜져 있다. 이런 말이 되고요. 다음에 学生坐着. 예, 학생 坐着 학생들은 앉아 있다. 예, 학생은 앉아 있다. 그다음에 老师站着.站은 서다 그래야 되죠. 근데 站着 있으니까 서서 있다. 서 계신다. 그래서 학생은 앉아 있고 선생님은 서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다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누워서 책을 본다. 他 누워서 눕다 躺이 있었죠. 그래서 他躺着看书. 그러면 뭐죠? 그는 누운 채로 책을 본다. 혹은, 혹은 그는 누워서 책을 본다. 이거예요. 예. 그 다음에 뭐죠? 좀 전에 말한 躺 눕다예요. 躺은 눕다인데 躺着 하니까 뭐겠어요? 누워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停. 이거 停은 세우다, 멈추다, 정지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停着. 그러니까 뭐죠? 세워져 있다, 멈춰져 있다. 이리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门口 문 입구에 停着一辆车.
一辆车가 뭐겠어요? 차 한 대. 그러니까 门口 입구에 停着 멈춰져 있다, 세워져 있다. 一辆车 그런 거 뭐죠? 문 입구에 차 한 대가 정차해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예, 停着 세워져 있으니까 멈, 멈춰져 있으니까 세워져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동사 뒤에 항상 이거 着가 와서 예, 그 상태나 혹은 동작이 지속됨을 나타낼 때 반드시 이거 着를 써야 돼요. 예. 그래서 뭐뭐 한 채로 혹은 그 동작이 지금 무슨 동작을 하고 있으면 그 동작을 계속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동작 혹은 상태 두 가지가 계속 지속된다. 이걸 여러분이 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속이라는 단어가요. 예, 여러분들 들으면 지속이면 계속 끊이지 않고 계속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동태조사 着로 표현하는 거예요. 동사 뒤에 이거 着를 붙여서 동작이나 상태가 지속된다. 예, 지속. 이걸 여러분이 예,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지속이라는 단어가 예, 지속된 예, 이걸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 着가 반드시 동사 뒤에 이렇게 동사 뒤에 着를 붙이면 동작이나 상태가 지속된, 네, 이걸 여러분이 기억하세요. 이게 첫 번째 어법이에요. 첫 번째 어법. 동작이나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 예, 밥 먹고 있으면 계속 밥을 먹는다. 먹고 있다. 예, 그 다음에 누워있으면 계속 누운 채로 뭐뭐 하고 있다. 예, 이럴 때 예, 지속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제육 과의 어, 我 제목이 我正在打太极拳에서 正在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랬었죠. 打太极拳 태극권. 그러니까 뭐죠? 나는 지금 태극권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이 됐어요. 예, 저는 지금 태극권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태극권 하는 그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육 과 세 단어 우리 좀 전에 배웠고요. 세 단어 배웠고 그 다음에 우리 동작의 지속을 배웠어요. 동작의 지속. 그래서 오늘은 시간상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나머지 저 어법 진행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우리 어, 어법 아니 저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퀴즈요. 예. 어, 동태조사 着. 예, 동태조사 着. 예, 着는 동사 뒤에 쓰여서, 예, 동사 뒤에 놓여서, 예, 상태가, 동작이나 상태가 어떠함을 나타내는지 여러분이 맞추는 거예요. 이거 着가 동사 뒤에 붙어서, 동사 뒤에 놓여서 동작이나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이 맞추시는 겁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 우리 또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好，大家再见。